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 읽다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뿐만 아니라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서 말씀을 듣고 또 기적이 일어나고 하는 일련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불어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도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을 관찰하게 됩니다. 우선 누가복음 십일 장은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주기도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구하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 맨 마지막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성령을 구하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회당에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이 절을 인용하여 읽으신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성령님이 오시면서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 역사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구하는 기도라고 하겠습니다. 반면 하나님 나라에 맞서는 사람들도 등장합니다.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 성령의 역사를 마귀의 일이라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표적이 부족하다고 핑계를 대면서 말씀을 거부하는 불신앙의 사람들이다. 그리고 삼십구 절에 보면 그 사람들에게는 탐욕과 악독함이 가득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눈이 좋아야 온몸이 밝다 이렇게 비유와도 같은 말씀을 주시는데 누가복음 십일 장 앞부분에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맥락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눈이 좋다는 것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래서 그 믿음이 좋아서 몸이 밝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베풀며 사는 거죠. 반대로 눈이 나쁜 상태는 탐욕과 악독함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 이하에 묘사된 바리새인들처럼 말씀도 모르고 선지자들을 박해합니다. 여기서부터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본격적으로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조심하라고 경계의 말씀을 주십니다. 더불어 제자들이 앞으로 그 사람들에 의해 박해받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예수님께 충성을 다하도록 권면의 말씀도 주십니다. 그리고 십이 장 십삼 절부터는 하나님 나라 제자의 삶의 실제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데요. 특히 재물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십이 절 이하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그 말씀, 그리고 삼십일 절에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먹고 사는 일에 아무 신경 쓰지 마라, 무관심해라, 만사 제치고 교회 봉사만 해라, 그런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실천하는데 재물을 사용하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 삶의 실천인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그리고 삼십사 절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그리고 삼십오 절 이하에는 마지막 때, 즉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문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은 약자와 병자를 돌보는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말씀이 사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여기서 양식을 나눠준다는 것은 우선 말씀을 가르쳐 전한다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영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그런데 더불어서 누가복음이 물질을 사용하는 실제적인 삶에 또한 관심을 두고 있는 만큼 양식을 나눠준다는 말은 정말로 먹을 것을 나누며 구제하는 삶을 가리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가르치는 제자는 구제와 자비를 통해서 또한 복음을 지키며 실천하는 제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십구 절 이하에는 예수님께서 분쟁을 일으키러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가족 안에서 어떻게 서로 분쟁하게 될지를 이야기해 주시는데요. 복음이 들어오고 나면 누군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때문에 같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마땅한 고대 가족 문화 안에서 분리를 경험하게 될 거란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지 예수 믿고 가족과 단절하거나 결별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십사 절 이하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기 전에 회개하고 화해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앞에 재물에 대한 가르침의 맥락에서 보자면 오십구 절에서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실제로 우리가 탐욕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고 구제와 나눔으로 새로운 삶을 살며 화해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회개에 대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남의 죄를 지적하기 전에 자신의 죄부터 살피라고 말씀하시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게 시간을 더 주는 포도원지기 이야기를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십 절 이하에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서 귀신 들리고 병든 여자를 주님이 고쳐주시는 기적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고요. 겨자씨와 누룩 비유부터 해서 이하의 말씀들은 당시 복음을 전해주어도 듣지 않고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척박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마저도 구원하기를 원하시죠. 그 마음이 잘 드러난 것이 십 절 이하의 안식일에 일어난 치유의 기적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의 문맥상 오랫동안 귀신 들리고 병들어 고통받던 여자가 치유받는 기적은 도저히 회개하지 않고 멸망할 것만 같은 죄인이라도 그 여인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표적, 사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동시에 앞으로 십사 장 이후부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실 말씀의 핵심 단어가 십삼 장에 등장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나라 잔치라는 표현입니다. 천국에 못 들어갈 것만 같았던 비천한 자들, 이방인들이 먼저 초대받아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잔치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지금까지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